스위치를 요 위쪽으로 옮겼을 때 여기가 이렇게 슬라이드가 붙겠죠. 그러면 이거를 정이라고 표현을 하면 정회전, 그 다음에 요 스위치를 밑으로 내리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붙겠죠. 그러면 기판에 이렇게 X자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역방향이 되겠습니다. 스위치를 보시면 미니 스크류드라이버 3.6V를 사용한 것들은 스위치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보면 또 똑같은 패턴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위에서만 보면 이렇게 X자로 돼가지고 배터리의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제 바꿔서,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 모타가 정역이 되도록 정방향, 역방향 그렇게 하는 구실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 패턴이 떨어져 갖고 이제 좀 떨어져 나간 거를 보수한 상태입니다. 도통은 잘 됩니다. 근데 요거를 조립하다가 스위치가 박살이 났습니다. 요거를 마저 복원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요런 toggle 스위치, 요렇게 접점이 6개 있고 스위치가 똑, 딱, 똑 요렇게 되는 거. 요렇게 되면 off고 정, 역 요런 걸로다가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자, 대체 전에 원래 제치 스위치 요거를 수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이런 부분은 잘 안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께는 추천드리지 않고 그냥 재미로 봐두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greenich입니다. 일전에 수리한 블랙앤데커 미니 스크류드라이버, 요게 보시면 정역 해주는 스위치가 박살이 났습니다.
여기 이제 이쪽에 이렇게 붙는 건데, 수리를 해보려고 그래도 조금 잘 안 맞습니다. 이 스위치 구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자리를 좀 맞추면 될 것 같은데, 납땜을 해서 분해를 하고 꺾어가지고 누른 다음에 에폭시를 삽입하면 될 것도 같은데 말입니다. 충전 중. 블랙앤데커 벌써 한 두세 번 수리를 했는데 이번이 마지막 수리일 것 같습니다. 이 연장 가방에 넣어가지고 막 다니다 보니까 이래만 거지고 저래만 거지고 지금 그런 실정입니다. 네, 드릴에 이게 뭐라 그러나, 요 toggle 스위치하고 똑같은 3단 2엽 스위치, 요거 수리하시는 영상을 보셨습니다. 이 3단 스위치를 안 쓰면 이 toggle 스위치로 다 대신해도 되는데 모양이 툭 튀어나와 가지고 보기가 싫습니다. 한번 요렇게 원상태대로 고쳐 보느라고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greenich였습니다.